요한복음 21장 20절에서 마지막 25절, no, 20절이 아니라 15절에서 25절까지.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25절까지 다 찾았죠? 마지막이니까. 이렇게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을 먹은 뒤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떼를 먹여라. 두 번째로 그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떼를 쳐라. 세 번째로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는 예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세 번이나 물으심으로 불안해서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떼를 먹여라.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내가 가고 싶은 곳을 다녔으나 내가 늙어서는 남들이 네 팔을 벌리고 너를 묶어서 내가 버리지 않는 곳으로 너를 끌고 갈 것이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를 암시하신 것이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라 하고 말씀하셨다. 베드로가 돌아다 보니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자가 따라오고 있었다. 이 제자는 마지막 만찬 때에 예수의 가슴에 기대어서 주님, 주님을 넘겨줄 자가 누구입니까? 하고 물었던 사람이다. 베드로가 이 제자를 보고서 예수께 물었다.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네가 바란다고 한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겠냐? 너는 나를 따라라. 이 말씀이 믿는 사람들 사이에 퍼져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않을 것이라고들 하였지만 예수께서는 그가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바란다고 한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고 말씀하신 것뿐이다. 이 모든 일을 증언하고 또 이 사실을 기록한 사람이 바로 이 제자이다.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되다는 것을 알고 있다. 예수께서 하신 일은 이 밖에도 많이 있어서 그것들을 낱낱이 기록한다면 이 세상이라도 그 기록한 책들을 다 담아두기에 부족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아멘. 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Again, again, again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느덧 요한복음 마지막 부분에 다다랐습니다. 2021년 1월부터 시작해서 5월이 돼서야 마무리합니다. 마지막 마치 제가 책을 쓴 것처럼 벅차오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저희 교회 313의 첫 강해 시리즈이기도 했기 때문에 요한복음 좀 더 애착이 가는 것 같기도 합니다. 때마다 적절한 말씀을 우리를 인도했고 또 어둠 속의 대화도 은혜롭게 또 맞게 갔었고 또 요한복음 뮤지컬도 봤었고 또 우리가 이래저래 깊게 또 묵상할 수 있고 또 큐티도 매일 성경 시작했는데 거기에 또 요한복음도 들어있어서 여러 가지로 좀 이렇게 많이 진짜 2년 동안 말씀도 딴 것도 보긴 했지만 더 좀 붙들고 또 우리만의 추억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시작이 있으니까 또 마무리할 시간이 오늘인 것 같습니다. 책을 써보면 중요한 것은 써보니까 중요한 것이 처음과 마지막 부분입니다. 첫 번째 책에서 저희 책 그래서 교회를 시작합니다. 시작은 제가 열었지만 또 마무리는 여러분이 했죠. 그래서 중요한 건 처음과 마지막에 누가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그 안에 많은 것이 담겨져, 많은 시간이 담겨져 있어요. 시간을 우리가 해보다 보니까 이게 독자는 그냥 읽겠지만 사실은 이게 1년 넘게 걸린, 그러니까 처음 서론을 쓴 시작과 에필로그를 쓴 시각의 간극이 꽤 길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서론을 쓴 시간과 에필로그를 쓴 시간이, 프롤로그인가요? 저기 뭐 마지막을 쓴 시간이 꽤 길죠. 그쵸? 여러분을 임박해서 썼잖아. 그러니까 한 2년 가까이 되는 거죠. 간극이. 요한복음도 물리적 시간으로 3년이라는 시간이 응축되어져 있습니다. 그쵸? 시침, 분침. 제가 저번 주에 얘기했는데 시침, 분침, 초침이 각자의 시간을 돌다가 진정 다시 만나는 그 시점이 오늘 21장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시간이 되게 응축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정말로 그 응축된 시간의 마무리가 오늘 본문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본문을 빨리 봅시다. 15절 봅시다. 그들이 아침을 먹은 뒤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떼를 먹여라. 앞서 환대의 식탁을 마치고 이 책의 마지막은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로 마무리가 됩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주님은 앞서서 요한복음 1장 41절에 1장 이제 3년 전에 1장에 보면 42절에 그런 다음에 시몬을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말씀하셨다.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로구나. 앞으로는 너를 게바라고 부르겠다. 게바는 베드로 곧 바위라는 말이다. 진짜 이름이 시몬이 아니라 진짜 이름 시몬이 아니라 바위라는 뜻의 베드로라는 이름을 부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무엇으로 불리는지가 매우 중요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직접 지어주신 이름이 아닌 지금 본래 이름으로 베드로를 부릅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 목사님 혹은 조목사, 조목님이란 대신에 누가 갑자기 성민아라고 부르면 제 느낌이 어떨까? 좀 낯설죠. 그리고 어렸을 때 기억이라든지 성민이로 주로 불리우던 기억이 순간적으로 지나갈 것입니다. 여자의 목소리나 엄마의 목소리라면 어렸을 적 골목길이 생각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혹은 제가 고등학교 때 가지고 있던 별명이 있었는데 누군가 갑자기 길거리에서 그 별명을 크게 부른다면 제 고등학교 시절 담배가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그렇죠? 각자 그때마다 별명이 있거든. 이처럼 베드로가 아닌 시몬으로 부르는 것은 이제 베드로의 원래 근원적인 상태, 예수님을 만나기 전 혹은 예수님이 베드로라고 부르시던 그 순간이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부르신 그 이름이 아니라 조금 더 원초적으로 그 전의 것들을 확 끌어오는 거죠. 그리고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이게 뭔 큰 대수로운 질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많은 것들을 담겨줄 수 있어요. 이제 세 가지 의미를 보면 첫 번째, 너는 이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그리고 너는 내가 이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째, 너는 이것들, 배, 그물, 장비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가장 합당한 건 첫 번째겠죠. 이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을 무시하는 거야? 라가 아니라 베드로는 다른 모든 사람이 주를 버릴지라도 자신은 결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이것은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것보다 자기가 더 많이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이미 자기가 그렇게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한 번 더 그 질문을 주님께서 인용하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사람들보다. 그때 그렇게 너 얘기했었잖아. 그거 맞니? 다시 지금도 맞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런 질문에 베드로는 대답합니다. 그리고 다시 또 주님을 질문합니다. 본문을 보면 15절 후반절부터 17절까지 함께 보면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떼를 먹여라. 예수께서 두 번째로 그에게 물으셨다. 또 물어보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냐? 베드로가 대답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떼를 쳐라. 예수께서 세 번째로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는 예수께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세 번이나 물으심으로 불안해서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떼를 먹여라. 사랑하느냐라고 질문하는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기독교를 종교사적이나 교과서적으로 본다면 기독교의 첫 번째 가치를 무엇으로 구분하죠? 기독교는 뭐의 종교다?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뭐 많이 들어보셨어요? 학교나 다니실 때 딱 떠오르는 거 말씀해 보세요. 뭐다? 뭐의 종교다? 불교는 땡땡. 불교에 제일 많이 하는 가치는 뭐고 기독교는 뭐다?
그리고 힌트는 제가 계속 말하고 있었고,
또 뭐였죠? 사랑이었나?
네, 사랑이죠. 그리고 늘 힌트는 본문 속에 있습니다. 사랑을 얘기하니까 사랑을 얘기하겠죠.
음.
네, 사랑이에요.
불교.
불교는 자비죠.
아,
네. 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 그러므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가운데 으뜸은 사랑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신앙의 덕목은, 신앙의 정수는 믿음, 소망, 사랑이에요. 주님을 믿는 것, 마지막 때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것, 그리고 서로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것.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랑이 없는 기독교는 기독교가 아닙니다. 신앙도 믿음도 교회도 존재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주님이 오늘 베드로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것에는 나는 너를 사랑하는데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세 번이나 물어보십니다. 멋있게 표현하면 삼중 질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랬을까?
세 번 부서졌어요.
그것도 있고 시몬이라고 부르는 것과 연결되어지죠. 이 질문에는 자신을 돌아보는 라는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음.
유튜버 피식대학 중에 유명한 컨텐츠 중 하나가 한사랑 산악회입니다. 저는 이전에 ASMR 들으면 좀 작기도 했었고 가끔 지나가는 산악회 아저씨들을 보면 피식 웃음이 나기도 합니다. 그 컨텐츠 캐릭터 중 배용길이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이분은 사랑꾼이셔서 이혼을 5번 하시고 미국 생활 하셨던 집사님입니다. 재밌어요. 정말 그분이 신앙인이기 때문에 아주 묘사를 너무 잘해요. 인상적인 부분은 인사를 안 하는 걸 참지 못하셔서 똑바로 <laughs> 인사하지 않는 대상에게는 자신이 마음에 들 때까지 자꾸 인사를 시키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시, 다시, 근엄하게 다시를 외쳐요. 그리고 아들도 <laughs> 똑같이 다시 하라고. 인사 똑바로 하면 못 참아요. 다시, 다시, 다시 하라고 하면은 사실 우리는 뭐 틀렸나 하면 당황할 때가 있죠. 그쵸? 근데 제가 여러분에게 똑같은 질문을 세 번이나 한다고 한다면 어떤 느낌 드세요? 지금도 좀 쫄았잖아.
네, 너무 당황스러워요.
똑같은 말 내가 대답 안 했는데 또 물어보셔.
불안해요.
여러분들 입장에서 또 목사님 계속 물어봐.
그럼 어떻게 되죠?
그럼 틀렸나? 아니면 맞았는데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 그럼 오씨 뭐 틀렸나? 잘못했나? 라는 생각이 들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혼내시려고 밑밥 까시나? 뭐 이런. <laughs> 목사님 좀 빌드업 터시려고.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베드로도 똑같아요. 불안해진 거예요. 17절. <laughs> 똑같아요. 예수께서 세 번째로 부르셨다. 요한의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냐? 그때의 베드로는 심상찮음을 느꼈어요. 세 번 물어보시니까. 예수께서 내가 나를 사랑하시냐? 세 번 부르시면 불안해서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불안해서 <laughs> 얼마나 똑같아요. <laughs> 불안해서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고 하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의지는 무너졌고 자신의 의지를 알지 못하는 것, 또 무력한 자신을 봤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세 번 부인했던 것들.
세 번 물어보니까 당연히 그 장면이 떠올랐을 겁니다. 그리고 이미 앞서서 숯불 속에서 그거를 경험 이미 떠올랐겠죠. 그쵸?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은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에 주님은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는 명령을 하십니다. 이는 베드로가 능력이 출중해서 명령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 능력이 없으나 주로 인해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를 해라, 사랑한다면 그렇게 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앙은, 믿음은 나의 실패를 주님께로 가져가서 그 실패가 가치 있는 것으로 전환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실패를 주님은 가치 있는 것으로 전환시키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세 번의 부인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걸로 사용하시고 또 자신은 부족하다고 생각하지만 주님께서 쓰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넘어져 본 사람만이 넘어진 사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파 본 사람이 아픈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사람은 잃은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몬은 준비가 안 된 사람입니다. 우리도 시몬 같을지 모르겠습니다. 주님께 장담하고 확신하지만 또 넘어집니다. 청소년들의 용어를 좀 비추어보면 이 표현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말씀 수련회 갔다 오면 3일 컷이래, 3일 컷. <laughs> 근데 이 표현이 너무 적절해서 이게 얘기하다가 이렇게 만나면 3일 컷이래. 수련회를 또 집회를 다녀오면 길어야 일주일. <laughs> 3일 컷이죠. <laughs> 다 알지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은 주님의 뜻을 수행함으로써 그 믿음이 확고해져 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뜻을 전달하시고 질문하시며 생각하고 생각하고 again, again, again 하게 만드시는 겁니다. 나를 끊임없이 돌아보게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쵸? 다시 생각하라고. 여러분들 아까 제가 질문했을 때 그 느낌 100% 이 17절 이해할 걸 불안해서라는 말을 정확하게 이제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또 물어보시는 거예요. 생각나게 하시고. 18, 19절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내가 가고 싶은 곳을 다녔으나 내가 늙어서는 남들이 네 팔을 벌릴 것이요 너를 묶어서 내가 바라지 않는 곳으로 너를 끌고 갈 것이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베드로가 어떤 죽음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인가를 암시하신 것이다. 예수께서 이런 말씀하시고 나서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라 하고 말씀하셨다. 진실로 진실로 아멘 아멘 강조법이라고 했죠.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띄우고 마음대로 다녔지만 늙어서는 팔을 벌리고 묶고 원하는 것을 가지 못한대. 팔을 벌리는 건 뭘 의미할까요? 팔을 벌린대. 가만히 있어서 팔을 벌려보면 어떤 모양이죠? 십자가에 달리는 예 베드로. 너를 묶어서, 너를 묶은다는 게 뭐야?
결박당하고 너 결박당하게 될 거야. 원하지 않는 곳으로, 적대감과 아픔이 있는 그곳으로 간다는 것의 암시입니다. 팔을 벌려서 십자가, 너도 십자가를 질 거야. 너를 묶어서 너도 결박당할 거야. 내가 당했던 것처럼. 그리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주님 그렇게 하신 것처럼 너도 간다. 베드로는 후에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죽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암시 후 베드로를 나를 따르라 하며 당신에게 다시 한 번 더 초대하십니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서는 가능하지 않은 그 일로 초대합니다. 따르라는 것 전에 사랑한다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사랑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제자로 살아야 한다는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그래서 제자훈련이라는 용어까지 만들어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제자훈련은 프로그램으로 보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우리 많이 봤잖아요. 제자훈련 한다고 뭐 바뀌어? 아니에요. 제자도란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그분의 운명을 우리가 들어가는 게 제자훈련이에요. 단순히 5주하고 6주하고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야. 그러면 다 그리스도인 될게 아니라는 거예요. 필요하지만 전부는 아니다. 요한복음 10장에 나는 선한 목자이다. ἐγώ εἰμι. 나는 뭐뭐이다. 기억하죠? ἐγώ εἰμι. 자기 양떼와 어린 양을 인도하고 먹이고 초장으로 이끌고 약탈자로부터 보호할 책임을 지신 분은 예수님입니다. 그분은 양들을 아시고 양들도 그분을 압니다. 그분은 그 양을 위해서 목숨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미 앞서 20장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듯 나를 너희를 보낸다고 분명히 말씀도 하셨죠. 이제 그 명령을 따라서 우리가 양들을 먹여야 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먹이다. 그리고 따르라. 그 고통과 수난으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그리고 먹이고 따르라는 명령 앞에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용서를 우리가 얻어낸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의 어떤 행위가 용서를 이끌어낸 것은 절대 아닙니다. 1도 없습니다. 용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의 은혜로 이루어졌음을 절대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자꾸 신앙 앞에서 뭘 하려고 하면 안 돼요. 뭐를 자꾸 주님께 하려고. 베드로가 뭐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저 그냥 주님께서 용납하신 거라는 것을 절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의 계획 안에 있으면 여러분들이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용서받음, 즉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용서받은 경험, 사랑받아진 경험, 존중받아진 경험을 양을 먹임으로, 양을 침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전적으로 그냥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먹이고 따르라는 명령은 주님의 부활 이후 명령하는 것 중에서 정점에 다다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각 복음서 마지막마다 주님의 명령이 담겨져 있는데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 이거 한번 봅시다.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
마태복음 28장 18에서 20절 함께 봅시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눈으로 보십시오. 예수께서 다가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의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명령을 하시고 조금 뉘앙스가 다르죠. 이거는 교육 실천, 가르치는 것에 대한 강조예요. 가르쳐라. 제자를 삼아서 가르쳐라. 교회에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르쳐라. 강의하고 가르치고 강의하고 가르치고. 이 마태복음 27장 선교사들이 맨날 이거 붙들고 가잖아. 그래서 그게 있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직접적인 지칭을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꼰대의 상징인 분이잖아, 선교사님. 그분이 이 사역을 열심히 하신 이유도 <laughs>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틀린 건 아니에요. 방법이 조금 불편한 거지 틀린 건 아니에요. 그리고 마가복음 16장 14, 18절. 마가복음 16장 14, 18절. 마가복음 16장 14, 18절 읽어드릴게요. 찾아와 주십시오. 그 뒤에 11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이 믿음 없고 마음이 무딘 것을 꾸짖으셨다. 그들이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사람들 많이 믿지 않게 됩니다. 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나가서 만민에게 복음 전파하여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을 것이다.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표징이 따를 터인데 곧 그들은 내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며 새 방언으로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며 독약을 마실지라도 절대로 해를 입지 않으며 아픈 사람의 손을 얹으면 나을 것이다. 이건 뭐야? 치유하고 이적을. 그래서 교회에서 치유하는 사람, 요즘은 많이 더뎌지긴 했지만 여전히 그래도 치유하고 만지는 사역들이 있단 말이에요. 심령이 치유되든 병이 낫든. 근데 우리가 봤잖아요. 병 낫는 것도 우리 봤잖아요. 알고 있잖아요. 우리한테도 그런 일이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치유하고 이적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24장 46, 49 다 보는 거야? 그쵸? 마태마가 누가 지금 보고 있죠? 누가복음 24장 46에서 49 보십시오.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곧 그리스도는 고난을 받으시고 사흘째 되는 날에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실 것이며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다 하였다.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보아라, 나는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낸다. 그러므로 너희는 위로부터 온 능력을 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있어라. 이건 뭐야? 회심과 죄 용서. 죄 용서하라. 회심하게 해라. 이것도 요한복음에도 기록되어져 있죠. 그때 회심하고 용서하는 것들. 그리고 요한복음 21장 오늘 본문은 모든 것을 포관하는 목양적 선교 명령이 담겨져 있습니다. 먹이고 치고 따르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총체적인 게 요한복음 21장이다. 다 담겨있죠. 먹이고 양을 치려면 가르쳐야 되고 아프면 고쳐줘야 되고 양들을 먹여야 되고 용서해줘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여기에 다 지금 다 담겨져 있다. 그리고 20절 재밌어요. 20절 베드로가 돌아다 보았더니 예수의 사랑을 받던 제자가 뒤따라오고 있었다. 그 제자는 만찬 때 예수 옆자리에 앉아서 주님, 주님을 팔아넘길 자가 누구입니까? 하고 묻던 제자였다. 그 제자를 주님, 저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고 예수께 물었다. 사랑받는 제자는 요한입니다.
요한.
20절, 21절을 저는 세 글자로 줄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읽다가. 뭘까요? 세 글자로 줄이면
어디요? 어디를 말해요?
20절, 21절을 세 글자로 줄이면 저는 쟤는요라고 줄여봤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제자였죠?
쟤는요?
요한.
요한한테 쟤는요? 주님 쟤는요? 잘 보십시오.
줄임말인 줄 알았어.
줄임을 잘 보십시오. 쟤는요? 지금 얘가 뭔 상관이야 지금 요한이. <laughs> 쟤는요? 베드로 성격 나오는 거야. 쟤는요? 저만요? 이런 거예요. <laughs> 쟤는요? 나는 이렇게나 빡센 명령을 했는데 쟤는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저만 이거 하나요? <laughs> 하고 묻는 거 똑같은 거죠. 그래서 22절에 예수께서 내가 돌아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네가 바란다고 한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무슨 상관이야? <laughs> 나를 아주 애들을 말씀하신 거죠. 너의 길을 가. 우리는 끊임없이 사명을 비교해요. 각자의 맡은 부분이 있습니다. 다양하게. 우리는 지체라는 말을 통해서 그 뜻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313도 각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인의 소명을 쉽게 매도해서는 안 됩니다. 다 달라요. 주어진 그릇들이. 그렇다고 해서 내가 다르다고 해서 놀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비교해서 비하할 것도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아주 간단해요. 23절까지. 쟤는요? 너 할 거 해. 비교하지 말고 너 할 거 해. 너한테 주어진 거 하면 돼. 라고 말하는 거예요. 23절. 그래서 이것 때문에 예수를 믿는 사람 사이에서는 그 제자가 죽지 않을 이라는 소문이 퍼졌다. 그렇죠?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가 죽지 않으리라고 말씀하신 않았고 설사 내가 돌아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길 내가 바란다고 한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냐고 말씀하신 거다. 그냥 죽지 않은 것이 아니라 각자의 삶을 살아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24절 그 제자는 이 일을 증언하고 또 글로 기록한 사람이다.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되는 것을 알고 있다. 요한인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요한복음이 그의 증언입니다. 그의 증언의 포인트는 뭡니까? 계속 말했던 거? 예수는 뭐다?
사랑,
사랑 말고 어디서 왔고 어디서 갔다는 걸 왜 얘기해? 예수는 뭐다? 뭐뭐이다. 예수는 하나님의 뭐다?
아들.
아들이다. 이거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까먹으면 안 돼요. 이거는 계속 얘기했어요. 요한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고 그가 어디서 왔다?
어디에서 왔다? 예수가 어디서 왔다?
하나님,
하늘에서 왔다. 그리고 어디로 간다?
하나님.
다시 가신다. 그는 참 구원자이시다는 것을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20장 내내 그거를 증언하는 것들이 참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25절, 예수께서는 이 밖에서 여러 가지를 하셨다. 이 그 하신 일들이 낱낱이 다 기록하자면 기록된 책을 이 세상 가득 채우고도 남을 것이다 라고 생각된다. 더 큰 증언이 많지만 담지 못했다. 더 큰 증언이 연결되어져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다. 그리고 책에 주님의 이야기를 다 담지 못하면 이야기하는 겁니다. 말씀은 책 속에 담지 못해요. 왜냐하면 말씀이 생명이 있고 움직이기 때문에, 말씀이 육체가 되었기 때문에 어떤 책도 다 담지 못합니다. 예수는 예수들 1세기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를 거치며 그 세상으로 보내졌습니다. 그쵸? 그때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여태까지 이어지고 있죠. 우리도 그거의 연장선에 있는 거니까. 세상은 여전히 하나님만이 구원하시는 대상입니다. 여전히 그래서 예수님이 희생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로 인해 세상에 보내주셨고 이제 그분은 우리를 보내십니다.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맡기셨든지 우리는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그러나 용기를 냅시다. 주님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넘어져도 걱정하지 맙시다. 또 일어나서 걸어갑시다. 주님은 늘 용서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은혜는 내가 어떤 행위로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저 감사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입니다. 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이 각자 있습니다. 목사님은 정확히 뭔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어떤 걸 갖고 있는지 대충은 알지. 근데 내면 깊숙이 있는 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알 거예요. 그렇잖아. 제가 모른다는 게 여러분들이 뭘 잘하는지도 알고 있고 어떻게 쓰임받으면 좋겠다는 내 생각은 있지만 또 몰라. 이게 내가 주님의 뜻에 100% 맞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다 모양이 달라요. 그래서 비교할 것도 없고 그냥 늘 제가 얘기하는 것, 작은 교회니까 우리가 할 일 하고 또 우리가 규모에 맞게 하면 돼. 우리가 또 커지면 큰 일을 또 감당할 거예요. 그리고 작아도 큰 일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laughs> 뭐 아까도 예배 전에 얘기했지만 꼽사리 끼는 거 창피하지 않아요. 수련회 꼽사리 끼는 거. 이게 쪽팔릴 수도 있거든. 근데 하나도 안 쪽팔려. 왜? 나는 그냥 우리 여건에서 너네 허락해주면 꼽사리 같이 은혜 받는 게 뭔 죄냐.
응.
우리 교회가 돈 없는 거 당연한 거지. 이렇게 해서 되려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나오는 게 더 좋은 거인 거죠. 그러니까 옆에 있는 큰 교회들이 하는 사역에 대해서 비교할 게 없어요. 어제 큰 사역을 했잖아요. 이 동네는. 하나도 안 부러워. 그냥 걔네는 걔네가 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잖아요. 큰 교회들이 큰 교회들을 하고 중형교회들은 중형교회 할 일들 하시고 또 이렇게 우리 같이 이런 공동체들 이런 일도 하시고 또 우리가 더 커가면서 그의 옷에 맞는 또 크기에 걸맞는 일들을 또 감당하고 또 하나님 작지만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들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우리가 큰 일을 해서 기뻐하시는 것도 절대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하고 그냥 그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감사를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넘어져도 괜찮다. 베드로가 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베드로가 한 거는 정말 1도 없어요. <laughs> 여태까지 보면 그냥 용서하신 건 주님이야. 찾아가신 것도 주님이시고 채워주시는 분도 주님이시고 먹이시는 분도 주님이시고 숯불 가운데 먹이시는 분도 주님이시고 다시 치유하셔서 보내시는 것도 주님이시고 그 명령에 따라서 제발 신앙 안에서 내가 될까? 의심하지 말아요. 된다 무조건. 아멘. 그냥 하신다. 나 이렇게 부족한데 하신다. 나 이렇게 욕심 많은데, 나 이렇게 음란한데, 나 이렇게 뭐가 많은데 아니다. 그냥 하나님께 쓰신다. 자꾸 만지시는 거예요. 그 순종하면 계속 만지시는 걸 여러분들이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청년들이 자꾸 날 쓰실까 고민해요. 이미 쓰고 계신다. 의심하지 말고 그냥 갑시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여러분들이 더 의지하고 더 붙들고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